네, 어김없이 영화계의 시간은 찾아왔습니다. 저는 진행자 이명주이고요. 나머지 두 분 소개해주세요.
네, 진행자의 옆에서 손과 발을 거들고 있는 허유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예.
김정훈입니다.
예, 오늘은 구십일 화 왕의 남자 편이고요. 모델 로데 회고님의 신청으로 <laughs> 이렇게 꾸며지게 됐고요. 일단은 왕의 남자 trivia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제작사는 이글픽처스라는 곳이고요. 배급에는 시네월드, 그리고 역대 흥행순위 십 위를 랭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천이백만 명을 기록하면서 각종 영화제에서 화제가 됐었죠.
네.
스크린 수가 당시 삼백십삼 개에서 상영 횟수만 십일만 번을 기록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음,
제작비가 칠십일억 원이었는데 아홉 배인 육백육십억을 벌어들였다고 그렇게 이야기가 나왔고요.
음,
왕의 남자의 원작은 원래 연극 이라는 작품이 있었는데
음,
네.
극작가 김태웅 씨의 이천 년 작품으로 알려지고 있죠. 연산군의 의복이 파란 것이 특징인데 당시 이준익 감독이 연산군의 우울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그러는데요.
네. 음,
그 다음에 제가 스태프를 따로 조사해 온 게 없어서 이병호 감독에 대해서 효식군이 설명을 해주시죠.
지금 이번 음악이 굉장히 저한테는 인상 깊고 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 변주를 하면서 음악을 사용했던 한국 사극 영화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괜찮았고, 흔한 사극 영화에서 다루지 않는 주제잖아요.
음, 네,
동성애 관련된 이야기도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고, 그래서 그런 신비로운 판타지적인 느낌을 보여주는 멜로디를 잘 사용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역시 이병호 감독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최근에 한국의 베이시스트 조동익 씨와 함께 어떤 날이라고 하는 그룹을 결성을 해서 일, 이집이 한국 대중음악 명반에 항상 십 위권 안에 들어가는 그런 음반을 내가지고 들어봤는데 노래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멜로디가 굉장히 독특하긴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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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느 정도 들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최근에 좀 구설수가 많이 올라가지고 명성이 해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음, 음, 음,
그렇죠. 그게 특레입학 그 관련해서 나왔었기도 했는데, 아, 그리고 음악 하니까 저도 생각나는 게 이선희 인연?
네. 네.
예, 그 곡이 이 영화를 통해서 많이 또 유명해지게 됐었죠.
네. 참고로 그 곡은 이 영화에서 오에스티로 맨 처음에 만든 게 아니라 이선희 씨가 영화를 본 다음에 감명 깊어갖고 노래를 만든 다음에 뮤직비디오로 왕의 남자 장면을 쓴 것 뿐이고, 이 영화에서 기획해서 만든 음악은 아니라는 거.
음, 예, 그렇죠.
하지만 굉장히 유명하죠. 예.
그리고 배우들의 애드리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게요.
원래는 장생이 짐을 싸서 나가는 장면이 있어요. 공길이 말리고
음,
음.
그런 장면이 있었는데 원래 칼을 두고 그냥 대립하는 장면이었는데 외주를 내려치죠.
음.
감우성 씨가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거는 잘라야 되는 게 더 옳지 않겠느냐 해서 인연과 애증을 끊는다는 의미로 그 장면을 찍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한 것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많은데 원래는 같이 뛰는 게 아니라 공길이 독백을 하고 감우성이 혼자 뛰는 걸로 끝내려고 했었다는데 감정을 좀 더 고조시키기 위해서 그렇게 쓰여졌다고 그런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다음은 감독님하고 배우분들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일단은 이준익 감독님, 예, 키드캅, 황산벌, 왕의 남자, 라디오스타, 즐거운 인생, 님은 먼 곳에, 구름을 벗어나다처럼, 평양성, 봄날의 입맞춤, 소원사도, 동주 이렇게 필모가 되시겠는데요.
네. 스미스한테는 이준익 감독의 최고 필모가 아마 동주일 텐데 나한테는 왕의 남자라는 거.
음, 음,
그러니까 옛날에 그렇게 재밌게 보지는 않았어. 그냥 천만 찍을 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찍나 보다 그런 식으로만 생각했거든.
음,
뭐 이렇게 딱히 경쟁할 영화도 그렇게 많다고 생각 안 했고 이천육 년도 당시에 뭐 그냥 시대 잘 타서 그냥 그렇게 됐나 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다루기 위해서 다시 보니까 아무리 봐도 왕의 남자가 이준익 감독의 최고 필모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더라고.
음, 음, 음,
음악 삼 부작 같은 것도 만드셨고, 뭐 즐거운 인생, 라디오스타, 님은 먼 곳에 뭐 그렇게 삼 부작도 만드시고, 옛날에 키드캅도 마찬가지로 오락적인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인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사도라든가 동주라든가 이번에 왕의 남자도 보면은 아, 여러 가지를 해내실 수 있는 분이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끔 되죠.
음. 네.
예. 아, 그러면 배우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생 역할이었죠. 감우성 배우, 우리들의 천국, 사랑의 당신을, 결혼은 미친 짓이다, 현정아 사랑해, 알포인트, 거미숲, 강큰 가족, 쏜다, 무법자, 내 사랑 등의 영화 필모가 있습니다.
네.
음,
사실은 드라마 필모도 있기는 한데 우리는 영화를 주되게 다루니까 영화 필모만 적었고요.
네.
감우성은 처음에 시나리오를 접하고 고민에 빠졌다고 그래요.
음.
이게 탄탄한 드라마의 매력적인 캐릭터가 끌리긴 했는데 이게 강렬한 남성적인 캐릭터인데 자기는 부드럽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음.
처음엔 고사했다고 그러는데 근데 분장 테스트를 해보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어울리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철저히 분석해가지고 외줄타기, 소리, 사설 그런 것들을 몇 개월간 익히면서 왕의 남자에 빠져들었다고.
음.
나는 좋게 보는 배우 중 한 명인데 연기도 굉장히 잘하고 목소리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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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노래도 잘하시는 것 같고. 결혼 미친 짓이다에서 처음 봤는데 캐릭터랑 굉장히 어울리더라고. 마스크도 그렇고 목소리 쓸쓸함이 묻어나는 것도 그렇고.
음,
그리고 나서 왕의 남자를 보고 났을 때는 굉장히 연기를 잘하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앞으로 영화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이후에 바로 연애시대에서 손예진이랑 좋은 연기를 펼쳐줬죠.
그렇죠. 그렇죠.
음,
저도 드라마를 잘 안 보는데 연애시대는 꽤 좋게 저도 평가를 하거든요.
음,
음,
괜찮은 연기와 괜찮은 스토리로 잘 이끌어 나갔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이때부터 승승장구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영화에 그렇게 많이 나오시진 않더라고요.
음,
워낙 개인적인 고집이 세더라고요, 배역에 대해서.
음.
그러다 보니까 쉽게 아무 영화나 출연하지 않는 걸로 유명하고, 현재는 결혼을 하셔서 소믈리에를 꿈꾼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예, 개인적으로는 영화에서 자주 봤으면 좋겠어요.
음,
마스크도 굉장히 좋고 마음에 드는 목소리라.
음. 나이가 지금 많아서 <laughs>
그래도 여전히 외모가 비슷하시던데?
젊어 보이긴 하지. 음.
음.
감우성 대중적으로 최고 커리어는 사랑의 당신을 아니야?
음.
음,
채림하고 나왔던 거?
음.
그렇죠.
그때 감우성이 학교 교사하고 채림이 여고생인가 그랬지?
그렇죠.
응.
다시 돌아와서 영화 필모에서는 기억에 남는 작품이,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알포인트라든가 거미수, 그때 당시에 엄청나게 파격적이었죠.
알포인트.
부드러운 남성의 이미지가 강하다가 강렬함이 더해지는 그런 배우셔서 인상 깊게 봤어요.
음.
이 정도로 감우성 배우에 대해서 이야기했고요. 다음 배우는 정진영 배우입니다. 닫힌 교문을 열며, 초록물고기, 약속, 링, 비천모, 교도소 월드컵, 닮아야 놀자 시리즈, 와일드카드, 황산벌, 세 번째 시선, 날아라 허동구, 즐거운 인생, 님은 먼 곳에, 이태원 살인사건, 평양선, 특수본, 또 하나의 약속, 찌라시 위험한 소문, 국제시장, 강남 일구칠공, 시간 이탈자, 그랜드파더 등등에 나왔습니다.
음,
연산 역할을 맡으셨는데 캐스팅 비화가 있어요. 반듯한 기존 이미지에서 정반대인 연산군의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준익 감독이 연산군에 대한 책을 읽지 말라고, 그냥 감정선에 놓여져 가지고 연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음. 어.
원래는 정진영 배우가 준비를 엄청 하시는 분이신데 연산군에 대한 책을 읽으면은 오해를 할까봐 그 책을 뿌리치고 그냥 대본에 의존해서 감정을 실어서 연기를 하셨다고 하네요.
음,
음.
이번에 나왔던 그랜드파더에서도 악역 역할을 맡으셨는데 왕의 남자보다는 많이 약해지지 않았나, 악역에 있어서는 아직은 어색한 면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하는데,
나는 와일드카드나 즐거운 인생 같은 거 재밌게 봤는데 이미지가 서민적인 느낌이 강하지.
음, 그렇죠. 사람 냄새 나는.
그리고 시네 이십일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나는 이성이 발달한 사람이라 영화를 찍으면서 눈치를 본다. 닮아야 놀자를 찍으면서 스님들 눈치를 봤고, 와일드 카드를 찍을 때는 형사들 눈치를 봤다. 황산벌은 김해김씨 눈치를 봤다. 그런데 연산군은 눈치를 볼 필요가 없더라. 그렇게 외로운 사람이었던 거다. 라고 얘기하더라고.
음, 확실히 그거는 좀 맞는 말 같기도 하네.
음.
예, 다음 배우는 이준기 배우인데요. 공길 역할을 맡았죠.
네.
호텔 비너스, 발렛 교습소, 플라이데디, 화려한 휴가, 레지던트 이블 파면의 날. 영화 필모가 상당히 짧아요. 대신에 드라마에서는 많이 두각을 냈었죠.
음,
개늑시? 그런 작품이라든가 요즘에 보보 경심령가?
음.
뭐,
아이유 나오는 그거.
아, 어,
예, 그거 나오고 있는데 아니 연기가 제대하고 나서 너무 과해진 거 아닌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공길 역할을 맡았을 때 캐스팅 비화를 잠깐 얘기 드리자면은 중성적인 매력이 넘치는 배역을 찾던 도중에 이준기를 발견하게 됐고 네 차례에 걸친 오디션을 거쳐갖고 선택을 했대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는 눈빛이 매력적이라고 감독이 직접 설명을 해줬고요.
음,
뽑은 이유가. 그리고 부단한 노력을 하면서 마지막에 엔딩 장면 촬영할 때도 일곱 시간 내내 눈물을 머금고 있다가 터뜨렸다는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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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는 캐스팅 비화는 이준기가 고생을 많이 한 배우로 알려져 있지.
음, 예,
서울에서 올라와가지고 로버트 할리 집에 머물기도 하면서 친분을 쌓기도 하고.
어,
하여튼 그래서 오디션을 봤는데 어떤 각오로 오디션에 임했냐면은 내가 여기서 준비한 거를 기필코 영화에서 한번 써먹겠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준비한 상황 설정이나 이런 걸 영화에서 한번 써먹을 정도로 엄청나게 독하게 연구하고 준비를 했다는 거야.
음,
그래서 왕 앞에서 노름을 할 때 윗입 아랫입 하면서 물구나무 선 다음에 다리를 쫙 벌리는 장면 있잖아.
어, 음,
그거를 오디션 때 썼대. 그걸 보고 이준익 감독이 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해서 캐스팅하고 영화에서도 써먹었다는 음, 그런
음, 음,
음,
비화가 있죠.
음,
그리고 뭐 이준기 하면은 미녀는 성류를 <laughs> 좋아해
예,
음.
요거에 너무 강하게 박혀 있어갖고 사실 이미지가 나한테 그렇게 좋지 못했거든.
이천육 년. 음,
음,
좀 뭐야 이게 무슨 광고도 이상하고 사실 왕의 남자에서도 나한테는 호감은 아니었어 사실.
음, 음,
그래서 아, 저런 배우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근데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선한 행실도 보여주고 보보 경심려 요번에 드라마 그거 난 잘 모르겠는데 이준기가 하드 캐리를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몇 장면 잠깐 잠깐 봤는데 남자다워지고 멋있어졌더라고.
음, 음,
그래서 어, 내가 옛날에 그냥 얼탱이로 봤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구나 라고 한번 다시 한번 깨닫고 다시 한번 왕의 남자를 보니까 아, 좀 절박함이 느껴지더라고.
음, 음,
그러니까 나는 그냥 스타인 줄 알았어, 이 사람이. 전혀 이 사람에 대해서 몰랐을 때는 얼굴 이쁘장해갖고 뭐 어떻게 소속사 빨 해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됐겠지 가볍게 생각했는데 연기를 다시 한번 보니까 굉장히 이 사람이 고민하고 연기하는 게 느껴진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미지도 호감으로 확 바뀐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음, 음,
음. 후에 어떤 작품을 찍을지 모르겠지만 남성적인 매력을 어필 많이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때 하도 시달려가지고
음,
음,
이쁜 꽃미남 배우의 표본, 중성적 매력, 여자 같다 그런 식이 많아가지고.
차차 남성적 매력도 많이 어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운동을 정말 잘하는 배우로 알려졌지.
어, 그래?
어, 그래서 액션 연기를 가장 잘 소화하는 배우 중 한 명이라고. 어.
어, 그럼,
아, 그것도, 그것도, 음,
원래 원래 성격이 그렇게 여성스럽지 않대.
음,
비교적.
음,
그래서 감우성도 이준기 처음 보고 얘는 쌍남자라서 보고 못하겠는데 이런 얘기 했을 정도로.
어,
음, 예, 그러면은 이준기 배우에 대해서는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도록 하고요. 다음 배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장녹수 역할을 맡았던 강성연 배우. 어, 영화 필모가 딱 세 개밖에 없어요.
음,
음.
이대로 죽을 순 없다, 수, 주문을 걸어, 이렇게 세 작품이 있고요.
음,
이분도 드라마에서 많이 나오셨는데 기억 남는 게 해피투게더.
음, 음,
그때 당시에 이병헌, 김하늘,
음.
아,
이병헌이,
전지현, 차태현 쫙 나왔던 드라마가
아,
음,
있었는데 그게 다시 한번 끌어모아서 캐스팅을 해볼까 하면 힘들죠.
어,
그런 전설적인 캐스팅을 자랑했던 옛날 작품이 하나 있었는데, 어, 개인적으로는 가수 데뷔하셔가지고, 어, 늦은 후엔가?
어. 해피투게더에 나오셨어? 오, 보보. 유명하지? 음,
예, 슈가맨에서도 나왔었는데 저는 그것도 잘 들어서,
그쵸. 얼마 전에 둘째 임신하셨다고.
예, 예.
어, 보보 유명하지. 노래도 참 잘하셔.
드라마로 제가 맨 마지막으로 본 게 탁자에서 정마담으로 한번 나와주셨던데 여기에서 그 장녹수 역할이 어떻게 보였는지.
음,
지금 보니까 어색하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뭐가 어색하냐면은 이게 결국에는 시대물이잖아.
음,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나와서 대사 칠 때 보니까 시대물이 아닌 느낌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음,
음,
약간 퓨전 느낌도 들고 그게 흐름에서 어긋난다라는 뉘앙스가 좀 보여가지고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었어.
음.
음.
대표적으로 공길과 장생, 광대 패거리가 연산군에게 공연 한번 보여준 다음에 그거를 연산군과 장녹수와 똑같이 따라하는 장면이 있지.
어어어.
그런 건 진짜 지랄 맞은 장면이지.
아,
어.
음, 네, 이 정도로, 어, 강성연 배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배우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 처선 역할로 나오셨던 장항선 배우고요. 언제나 타인, 파란 대문, Tell Me Something, 반칙왕, 바리 이야기, 오 해피데이, 마지막 늑대, 슈퍼스타 감사용, 귀신이 산다, 강력 삼반, 사랑을 놓치다, 쏜다, 세븐데이즈, 더 게임, 차우 등등에 나오셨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시, 의금부 뭐 그런 쪽에서 많이 활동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사극만 찍으셨다 하시면은
그러니까 사실 이분은 영화 필모보다는 드라마 필모를 얘기하지.
음, 그렇죠.
음.
마지막 승부, 젊은이의 양지, 모래시계, 용의 눈물, 태조 왕건, 태왕사신기.
아, 음,
용의 눈물에서 꽤 비중 있는 역할이었어.
음,
그때 이성계 때부터 이씨 가문 따라다니면서 결국에는 세종 즉위할 때까지 계속 공신으로 남아있는 그런 돌쇠 같은 무관 역할이었어.
음, 음. 또, 아, 어, 여기에서 내시 역할로 나왔었는데 갈등 고조시켜주는 부분에서 적절하게 나오신 것 같아가지고 충실한 신하이기도 하지만 뭔가 이 사람이 내시가 아니었다면은 좀 더 높은 곳을 <laughs> 바라보지 않았을까.
조영무라고 그랬지.
저는 그런 것도 상상을 하게끔 해줘서 연기를 잘하신 것 같아요.
나는 왕의 남자 맨 처음에 봤을 때 처선이라고 하는 역할에 대해서 인식을 못했어.
음.
그냥
음.
음.
단지 판을 벌려주는? 근데 어, 지금 보니까 이 역할 하나 때문에 왕의 남자라고 하는 영화가 천만 영화 중에서도 의미가 있는 작품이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처선이라고 하는 역할이 굉장히 어, 중요한 역할이라는 거를 이제서야 알았다는 느낌?
음. 음.
음.
다음 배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배우고요. 유해진 배우예요. 예. 필모 잠깐 설명해 드리면은 무사, 공공의 적, 라이터를 켜라, 광복절 특사, 해안선 빙우, 달마야 서울가자, 혈앤후, 국경의 남쪽, 타짜, 이장과 군수, 권순분 여사 납치사건, 트럭, 강철중 공공의 적 일 다시 일, 전우치 이끼 부당거래, 적과의 동침, 미쓰고, 간첩, 감기, 소수의견, 해적, 극비수사, 베테랑, 그놈이다, 럭키. 라이터를 켜라를 할 때 잠깐 언급드린 적이 있죠?
베테랑에서도 했죠.
예, 베테랑에서도 했고요.
사실 미쓰고 보면서 이 배우가 왜 이런 걸 찍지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번 럭키 예고편을 보니까 아, 이제는 돈 벌려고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너무 크게 들더라고.
음. 음.
해적에서 정점을 찍고 이미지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오달수 배우도 이미지 소모가 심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까지는 안 심하거든? 이제는 예능과 가벼운 역할로만 나오다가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배우의 생명력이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 생각이 안 들어 사실.
음. 음.
어.
국비수사라든가 그놈이다에서 탈피하려고 노력은 하셨어요, 사실은. 뭔가 숨기고 있는 의사 역할도 맡으셨고, 극비수사에서는 되게 진지하게 연기하셨어요. 무당인데 이제 신내림을 받아가지고 그 사건에 도움을 주는 그런 역할로도 나오셨는데, 저는 나름 다양하게 역할 나오신 것 같아서. 그런데 해적이라든가 그런 영화에서 코믹적인 부분이 너무 세서 김남길, 손예진 주연인데 그 사람들이 안 보였거든요, 사실은. 유해진 영화다. 저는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하고 끝냈던 적도 있었는데, 이번에 럭키 같은 영화도 사실은 그 일본 리메이크 돼서 우리나라에 온 건데 다양하게 좀 해보고자 하는 부분은 있어서 배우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는 건 마지막으로 하고요.
네, 한 분만 더 소개하고 마치면 좋겠는데요.
예, 좀 더 설명해 주시고 하시죠. 예.
단역이에요. 어떤 분이냐면은 연산군이 봉길한테 활 쏘보라고 장난치다가 궁녀 인질로 삼은 다음에 그럼 얘를 쏴봐라 하잖아.
어,
그 궁녀 역할을 맡은 단역 맡으신 분 김은진 씨.
어,
음.
예.
어, 이 배우가 필모가 어떻게 되냐면 왕의 남자, 시, 무산일기, 최종병기 활, 피에타, 그리고 최근에 디어 마이 프렌즈라고 하는 드라마에 나왔고, 이분을 왜 소개시켜드리냐면은 내 페이스북의 유일한 여배우 친구 중 한 명.
음. 음.
아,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단역이지만 충분히 설명을 드릴 수 있을 만한 게 시 같은 작품, 그리고 무산일기, 피에타에서도 나왔어요.
음, 음,
어, 명망 있는 작품들에 많이 나오셨네요.
네, 거기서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무산일기에서는 아예 주인공이었고, 피에타에서도 채무자 아내로 나와가지고 꽤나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는데, 시라고 하는 작품이 있었잖아요.
음, 그치.
이창동 감독님의. 이거 가지고 얘기할 게 있어요.
음,
이분이 어떤 역할을 하셨냐면은 대외적으로 알려져 있는 건 간호사 역할을 맡으셨어요.
음,
단역이었죠, 여기서. 그런데 여기서 리허설 대역을 하셨습니다.
음,
어떤 리허설 대역을 했냐면은 윤정희 배우가 맡은 미자 역할.
음.
그러니까 이 영화가, 음, 이 영화가 handheld 기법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리허설이 필요했는데, 윤정희 배우가 준비를 하는 동안에 강은진 배우가 리허설을 다 맡아 다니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
양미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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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창동 감독님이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영화에는 안 나올 거라고, 괜찮냐고.
음,
그리고 윤정희 선배님이 지금 나 대신에 리허설은 하고 있지만 영화에 막상 나오지 않으면 자괴감이 들 수도 있는데 괜찮냐고 물어봤는데, 어, 자기가 배우라면은 겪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 오히려 경험이 될 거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런 역할을 했다는 거.
음, 음, 음,
뭐 하여튼 그래서 작품이 잘 안 풀리는 게 좀 아쉽기는 한데, 제가 굉장히 좋아했던 작품 세 가지에 다 나와서 굉장히 뜻깊고, 나름 제가 게스트로 모시고 싶은 분 중에 일 순위인데 <laughs> 뭐 시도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간
음, 음.
음.
떨리는 상황이에요.
강은진 배우시죠?
네.
네, 배우 소개까지 끝났고요. 일 부는 끝났어요. 잠시 쉬었다가 이 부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